자, HLB 오늘도 이제 브리핑 들어가야겠죠. 지금 보시면은 딱 눌림목 지점 왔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가다가 쭉 뺐어요. 그런데 62선을 타고 그대로 다시 올라가는 거 보면은 이제 여기서 새로운 파동이 이어지면서 다시 신고가를 갱신할 수 있는 차트가 나오죠. 자, 그리고 흔히 말하는 우리 이제 리보세라닙의 승인 때문에 이제 주가가 계속 이렇게 버티고 있는데, 자, 언제 승인하죠? 16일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5월 16일. 자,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바이오주의 특징을 보면요, 16일 되면은 반짝했다가 바로 박살나요. 안 그러길 바라는데 그래도 혹시나 상황 때문에 돌파 매매로 가야 되지 않을까, 여기서부터는. 하지만 근데 차트의 행태를 보면은 이렇게 가서 그대로 쌍봉 이루고 떨어지는 각이 가장 크기 때문에 제가 볼 때 한 12만원 5천원 선 내외에서 이제 찍었다가 돌파를 하던가 박살나던가 둘 중 한 개를 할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우리의 목표가가 얼마일까요? 당연히 12만 5천원이 된다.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자, 지금 보시면요, HLB가 이제 FDA에서 이제 승인 임박 때문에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 이게 매일 똑같은 내용으로 똑같은 기사 계속 나와요. 자, 지금 날짜 보세요, 여러분들. 5월 7일. 매번 똑같아요. 다 똑같아요, 여러분들. 얘들도 이제 더 이상 HLB에 대해서 써먹을 이제 기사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이 기자들이 매일매일 똑같은 내용을 기사를 쓴다는 건요, 진짜 더 이상 낼 내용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추가 호재가 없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제가 시나리오를 그리면은 여기서 이제 쌍봉 그리면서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각에서 이제 한동안 여기서 횡보를 하는 요 정도 사이에서 횡보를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그러면서 이제 해외 영업이랑 뭐 이제 다른 데 협업이나 뭐 이런 점유율 같은 이런 호재가 나왔을 때 한 번 더 치고 올라가는 그런 이제 차트가 나올 게 상당히 확률이 높단 말이에요. 자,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전에도 이 연기금이 3일 연속으로 이제 매도할 때가 살짝 하락을 겪을 수 있다. 자, 그런데 지금 볼 거는 분명히 연기금과 투신 보험의 수급을 봤을 때는 손절하는 게 맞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들어온 게 개인이 아니에요. 외국인이랑 기관들이 다 붙었단 말이에요. 특히 금투애들이 뭘 제일 잘해요, 얘들이. 수익률은 가장 낮은데 뭘 잘하냐면은 저가 매수를 잘해요. 그러면 금투애들이 봤을 때 여기가 지금 저가란 얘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등을 치고 올라간다라는 이런 마인드를 들고 있기 때문에 아마 그 운용사에서 수급이 계속 들어올 거란 말이죠. 그러면 당연히 12만 5천 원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차트 패턴이 나올 거다.
이게 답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매도한 다음에 13만원 뚫고 가면은 그때 다시 한번 더 들어가면 되고, 아니면 쭉 내려와서 눌림목이나 혹은 완전 저가 저점 잡고 횡보할 때 그때 한 번 더 들어가면 되고, 어려운 거 없어요 여러분들. 어차피 12만 5천원까지 가는 거는 기정사실이다. 확률적으로 70% 이상 그렇게 흘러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아침에 신문 보신 분 있으신가 모르겠네요. 야, 진짜 우리나라는 왜 맨날 외국 증권사한테 돈을 뜯겨갖고 2,100억에 이제 불법 공매도를 보세요 여러분들. 무차입 거래를 발각하고, 그러니까 지금 이름도 잘 알려지지 않은 5개 증권사도 있고 거의 뭐 20개 종목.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것만 봐도 와, 진짜 족같은 시장에서 우리가 거래를 하고 있구나. 여기서 어떻게 돈을 벌어야 되냐? 머리 아프죠. 지금 보시면요, 과징금을 이제 처음 던졌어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얘들은 해외 금융사들은요, 뭐 노무라도 그렇고 일본에, 그다음에 뭐 스위스 쪽에 이제 CS도 그렇고, 크레디트 스위스라는 이제 투자은행인데 그런 데서도 지금 반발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번에 금감원에서 야, 너네 한국에서 거래할 거면 한국의 법에 따라야지, 누가 하랐냐? 라는 식으로 좀 세게 나가고 있어요. 보세요 여러분들. 오, 생각보다 이거를 좀 진작에 했어야 되지 않을까? 왜 그럼 지금까지 안 하고 가만히 있었을까? 그러니까 병신이에요, 이가 정부들은. 꼭 지랄을 하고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야지 그때서야 하고. 그러니까 정치인들은 믿을 게 안 된다. 아무튼 이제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거래를 한다고 본다면은 우린 뭘 해야 돼요? 정신 바짝 차리고 미친놈처럼 거래해야 돼요, 진짜. 아무튼 이 HLB도 이미 뭐 항상 얘기했듯이 조만간 이제 결론이 날 거예요. 저 고점 찍고 내려오던가 뚫고 가서 내려온다. 결국은 내려와요, 얘는. 해외 영업도 그렇고 뭐 저는 맨날 올라간다고 말하면 좋겠죠, 이런 식으로. 맞잖아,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좋겠죠. 하지만 여기서 추가 호재가 나와야 더 뚫고 올라가는데 FDA 리보세라닙 승인 말고 추가적인 호재가 있냐라는 거예요, 지금. 냉정하게 시장을 바라보자. 하지만 잠시 동안은 계속 올라갈 거다. 이게 팩트죠. 내려올 때는 그때 물량 버리면 돼요. 하지만 올라갈 때는 계속 물량 확보하고 제대로 수익 보고 나와야 된다는 게 그게 팩트죠. 아무튼 뭐 이제 뭐 목표가까지 말씀드렸기 때문에 뭐 어렵게 대응하실 필요는 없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중요한 거는 제가 이번에 어마어마한 거를 또 이제 만들었습니다. <laughs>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영상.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이 완성이 드디어 됐습니다. 한 달여 이상 테스트를 한 결과 수익률이 어마어마하다라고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갑자기 왜 어플을 제가 지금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냐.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번 채널 시청해 주시고, 그래서 영상 수익 가져다 주시고 저에게, 그리고 이제 저로 인해서 수익 보신 분들 막 후원도 많이 해주셨죠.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 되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 어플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거니까 미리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자, 지금 보시면은 어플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의 메인 화면이 두 개가 보이시죠? 특히 오늘 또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 한눈에 볼 수 있고, 또 여기 포착하는 종목들 나오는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어플을 사용하시면은 이 어플이 막 이렇게 종목을 막 알려줘요. 막 사라고. 지금 먼저 말씀드릴 게 이제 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릴게요. 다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제 돌격대장과 모닝파워가 있죠. 먼저 모닝파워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 흔히 우리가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초반, 자, 아침 9시부터 9시 10분, 딱 10분간 이 사이에 수급이 엄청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보면은 KBI 메탈 모닝파워 적혀있죠. 바로 이제 시초가 돌파하는 종목들 바로바로 알려주는 거고, 이 어플이 생각보다 수익 나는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90%가 넘어요. 그리고 수익률도 어마어마합니다. 무튼 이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알려주고 있고, 그리고 뭐 장 시작하고 뭐 어플 신호만 기다리시면은 수익을 이렇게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들을 매일매일 알려줄 거예요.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니까 걱정하지 마셔라 라고 미리 말씀드릴게요. 자, 다음 돌격대장. 자, 이 돌격대장은 이제 흔히 말하는 장중 급등주를 뜻합니다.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려서 VI가 걸릴 만한 종목들을 VI 발동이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포착해서 알려줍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보통 10% 내외의 수익이 나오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이 어플이 잡아다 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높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돌격대장, 자, 이거 기본적으로 7, 8% 이상의 좀 낮은 수익률도 있지만은 대부분의 수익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걸 보고 있어요. 보이시죠? 화면에 보이시다시피. 근데 다들 이렇게 좀 제가 보여드렸지만은 가장 참고로 해야 될 게, 자, 어플이 신호를 가장 많이 주는 시간대를 알아야 돼요. 언제냐면은 아침 9시부터 12시, 자, 우리 점심 시작하기 전에 딱 이 3시간 동안이 가장 많은 종목이 나와요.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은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것을 아실 거예요. 또 이게 AI 기반이다 보니까 혼자서 스스로 학습을 하고 또 그것을 알다 보니까 오전에 포착되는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아무튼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께 종목을 알려드리는데 문제는 이거예요. 아니, 나 이거 어플 때문에 항상 핸드폰 켜놓고 다른 거 못하는 거 아니에요? 맨날 켜놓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어플이 AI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포착하면 알아서 이렇게 종목까지 알려주면서 매수가까지 한 번에 같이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어플에 굳이 안 들어가고 알람이 울리면은 종목명이랑 자, 이렇게 포착가, 그리고 여러분들 까먹을까봐 1분 뒤에 한 번 더 알려줍니다. 자, 얼마나 편해요, 여러분들. 그냥 업무 보시면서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 알람이 울린다 하면 바로 종목 보고 매수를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정말 사용하기 편하게 잘 만들었고 제일 중요한 수익률도 가장 좋다, 엄청 짱짱하다. 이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어플 받는 방법 간단해요. 상단에 제가 이렇게 개인 번호 올려놨습니다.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도 한번 더 써놨는데 구독자 한정으로 제가 무료로 오픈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채널 구독을 누르시고 상단에 제 전화번호 010-5929-7823 이쪽으로 간단히 숫자 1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장으로 구독자 한정 어플 이용권 보내드릴 테니까 어플 사용해 보실 분 빨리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저도 최대한 빠르게 보낼 수 있겠죠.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구독자 한정이에요. 그래서 꼭 채널 구독을 누르셔야 되고, 제가 구독 안 누르신 분은 다시 회수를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꼭 누르셔야 됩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010-5929-7823 요쪽으로 저에게 숫자 그냥 1 딱 요것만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아, 이분이 어플 사용하시고 싶으신 분이구나 라고 제가 바로 인지할 거예요. 그래서 답장으로 바로 다른 말도 안 하고 어플 사용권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 빨리 어플 받으셔서 당장 지금부터 많은 수익을 보시길 바라면서 <laughs> 저는 여기서 마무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